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고린도전서 1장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 지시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그들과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함께요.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기쁘시도다. 네. 우리는 지난해 말부터 해서 우리 공동체의 새로운 예배 처소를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모두 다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장소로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 정말 기도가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대표자이기도 하고 또 평일날 제가 그래도 시간을 내기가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자유롭기 때문에 지난 몇 달간 꽤 많은 곳을 다녔어요. 그러는 과정에서 제가 깊이 체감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교회를 달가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전화해서 교회를 하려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 어떤 멘트를 하시냐면 여기 주인 교회 들어오는 거 싫어하시는데요. 아니면 연락해보겠지만 안 될 거예요. 실제로 연락해보시고 생각을 많이 해보시더니 결국은 어렵겠다고 하시네요. 이런 대답들을 꽤 많이 들었어요. 물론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신앙 좋으신 권사님이 주인이라서 그런 권사님들이 이제 기쁘게 교회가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우리가 어떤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놓고 기도하면서 장소를 찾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가서 봤을 때 이 기준과 너무 갭이 커서 그래서 이제 기분 좋게 잘 다녀온 걸로 만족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제외하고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한 절반 정도, 절반 이상 교회를 별로 달가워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게 개척교회 목사로서는 참 서글픈 일이긴 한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 들어요. 도대체 오늘날 교회 사람들이라고 하는 존재가 사람들에게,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걸까라는 거예요. 긍정적보다는 부정적 이미지가 더 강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통 이러지 않을까요? 물론 그 중에는 쓸데없는, 그러니까 맞지 않은 선입견을 가지고 그냥 색안경을 처음부터 끼고 보시는 분도 있지만, 또 많은 경우에는 또 실제로 본인들이 경험해 봤을 때 별로 좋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들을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지난 2021년 12월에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고 하는 곳에서 한국인의 종교 인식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내놨어요. 천주교, 불교, 기독교, 원불교, 그리고 이슬람교, 이렇게 5개의 종교들에 대한 사람들의 호감도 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비호감, 그리고 보통, 호감. 이렇게 조사를 했을 때 1등은 어디가 있습니까? 1등. 천주교가 있더라고요. 비호감이 30%, 그리고 보통이 30%, 그리고 호감 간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40%가 됐어요. 천주교에 약간 못 미치게 2등을 한 게 불교입니다. 여기 역시 비슷비슷해요. 비호감이 3이고 보통이 3이고 그리고 호감이 4 정도. <clears throat> 약간 천주교가 높았는데, 그럼 기독교는 얼마나 나왔느냐? 그나마 이제 이슬람이 꼴찌를 해주셔가지고 기독교는 꼴찌는 아니었어요. 이슬람교는 비호감이 83%나 사람들이 비호감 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보통이 15%, 그리고 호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2% 정도였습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이슬람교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지만 뭔가 이렇게 요 당시에 이슬람에 대한 별로 안 좋은 그런 사회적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독교는 어떠느냐? 비호감이 61%가 됐습니다. 보통이 21%, 그리고 호감이 18%. 그러니까 비호감도가 호감도보다 3배가 넘게 높게 나온 거예요. 이런 결과가 왜 나왔을까라고 생각해 보면은 대충 우리 주변에서 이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봐도 아, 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게 마땅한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측면에서는, 믿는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죠. 억울할 수도 있는데 사실 억울하게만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과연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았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면은 사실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할 만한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고 가르치시냐? 마태복음 5장에 산상수훈이라고 그러죠. 마태복음 5장에 보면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게 너희는 소금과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야기하신 건데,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해라. 근데 문제는 뭐냐? 너희의 착한 행실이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혹은 악한 행실이 착한 거를 9개를 해도 악한 행실이 하나가 더 커서 커 보여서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악한 행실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 진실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정말 교회답고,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답고, 그리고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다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나 자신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나 자신부터 바뀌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서 가지고 있었던 기독교에 대한 혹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또 비호감적인 그런 선입견들, 그런 이미지들이 무너지지 않을까. 사실 그렇게 우리가 각자가 살아갈 때 우리 주변에서 그러한 인식들이 바뀌어가는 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것은 별거 아니에요. 교회의 숫자를 늘리는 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의 어떤 바운더리 안에서 내 스스로도 그렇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서 예수님 말씀하신 바대로 너의 착한 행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다워야 된다라는 것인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면 어떤 그 성도다움, 교인다움, 교회다움이라고 하는 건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이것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고린도 전서예요. 고린도 교회에 보낸 바울의 첫 번째 편지. 그리고 1절부터 9절까지니까 이 편지의 서두 부분입니다. 편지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인사말과 함께. 바울이 고린도에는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교회도 세우고 거기에 사람들도 양육하다가 이제 다른 지역으로 또 옮겨갔죠. 근데 다른 지방에서 머물고 있었을 때 이 고린도 교회에 관한 소식을 들은 거예요, 바울이. 어떤 소식이 들려왔느냐? 아, 그 사람들이 바울이 가르쳐준 대로 복음의 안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다고 하고 교회 공동체가 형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서로 싸웁니다. 그 안에서 당파를 짓고 그 안에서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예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들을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그대로 또 똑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럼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쓰는 겁니다. 자, 그 편지를 쓸 때 바울이 서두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구성하는 믿음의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는 거예요. 자, 세 가지 정의가 나오는데, 첫 번째, 교회 공동체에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 교회 사람들은 부름받고 부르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절과 3절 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 보면은요, 교회 공동체가 우선은 누가 만들었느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죠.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필요에 의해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우리 한번 교회 해볼까? 해서 만들어졌느냐, 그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지난주 주일 말씀에서도 사실 교회 공동체의 주인 그리고 교회는 누가 만들었는지가 명확하게 나와 있었죠. 마태복음 16장에서. 지난주에 이제 바울에 대해서, 아니, 베드로의 얘기였잖아요. 예수님께 베드로가 아주 크게 칭찬을 받았다가 또 좀 있다가 엄청나게 베드로가 예수님께 혼나는 장면을 봤었습니다. 칭찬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16장 18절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만드신 것이고 교회의 주인은 곧 예수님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다. 계속 얘기하시죠. 예수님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시니까 동시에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교회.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죠. 하나님의 교회라. 근데 이제 이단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 엄청난 명칭을 갖다 쓰는 바람에 하나님의 교회 하면 이상한 느낌부터 들지만, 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주인이 누구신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인 되신 교회의 구성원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성도라고 부르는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있느냐? 어떻게 해서 그 안에 구성원으로 들어오게 되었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어떻게 되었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에 의해서 구별되어지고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해서 들어간 게 아니라 선택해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왔다라고 얘기를 해요.
교회 사람들이 되는 것은 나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이다. 그리고 그 선택의 중요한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성도가 되는 거고 교인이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거룩한 부르심 앞에 우리가 나왔다라는 것을 베드로의 말로 증언으로도 한번 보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불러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이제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가 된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큰 축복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주인은 머리 되신 주님이시고 하나님의 교회이고 우리는 이 안에 속해 있는 부름받은 자들이다. 자, 그런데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에 대한 응답은 어떻게 하느냐? 반응. 본문에서 얘기하는 게 그 반응은 우리의 부름이라고 얘기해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뭘 불렀다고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렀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내가 반응을 하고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름은 세상에서 구별돼서 우리를 부르심이고 우리의 부름은 부르신 자를 향하여서, 부르신 분을 향하여서 응답함으로써의 신앙의 고백을 하는 부름이죠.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 부름과 부름이 같이 만나 있는 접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리고 우리의 부름이 있는 것. 이게 바로 교회다라고 얘기하죠. 자, 두 번째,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은혜가 중요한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4절에서 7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자, 교회 공동체의 성도로 부름을 받아서 예수님을 부르는 사람들은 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되느냐? 이후에 이 안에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변화가 되고 성장이 이루어져야 돼요. 처음 내가 성도가 되었을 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좋았던 그 초심을 지키겠다고 시간이 지나도 예전의 그 모습, 예전의 그 수준, 예전의 그 어떤 생각, 그 안에서만 머무는 것은 결코 건강한 성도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정상적인 건강한 성도의 모습은 무엇이냐? 성장을 거듭해야 돼요. 그러면 성장을 거듭하려면 이 성장을 위한 뭔가 동력이 필요하겠죠. 그 성장을 위한 동력이 바로 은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자라나려면은 음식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그 음식이 또 에너지가 되어서 자라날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자라날 수 있게 하는 것은 은혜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누릴 때 비로소 건강한 성도로서 성장하게 되는데, 성도들이 은혜를 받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또 바울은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 본문에 보면 5절에서 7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하여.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여지는 것이 첫 번째 은혜 받은 성장하는 사람의 모습이다. 두 번째는 6절이죠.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증거로서 믿음이 견고하게 되는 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뭐냐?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는 뭐예요? 은사를 가지고 예수님이 나타나실 날을 기다림으로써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세 가지가 얘기 나와요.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 그리고 믿음의 견고함, 그리고 여러 가지 은사를 가지고 살아감. 그러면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다는 건 무엇인가? 언변과 지식이 풍족하다. 그냥 말 그대로 보면은 많이 알고 말 잘한다라는 거잖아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여러 가지 간증이 나오고, 그렇죠? 영적인 깨달음을 통해 가지고 이 지식을 가지고 같이 이것을 공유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충만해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게 언변과 지식이 풍족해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나눔을 합니까? 예배 마치고 나서 우리 나눔 하잖아요. 말씀 나눔. 말씀을 나누는 것은 서로의 근황을 알기 위해서, 사실 근황을 아는 것은 그것은 서로 궁금하고 또 기도해 줄 제목들도 있고 하니까 근황을 나누는 것이고, 근데 매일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 말씀을 나눔을 통해 우리의 언변과 지식이 풍족해지기 위함이에요. 나에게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었고 내가 깨달은 바를 이렇게 나누고, 그럼으로써 같이 시너지가 나는 거죠. 그랬을 때 그리스도의 증거로 믿음이 우리가 견고해지는 겁니다. 함께 했을 때 사실 왜 교회 공동체가 필요하느냐의 교회 공동체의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거죠. 같이. 여기에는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나아가서는 은사를 통해서 서로 섬긴다. 은사에 주신 목적은 내가 이 은사를 가지고 뭔가를 나에게만 이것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은사의 목적은 나에게 적용함이 아니라 밖으로 표출하기 위함이에요. 은사를 통해 섬김이 은사에 주신 목적이죠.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 공동체는 내부 성도들 사이에 이렇게 건강한 무브먼트가 일어나요.
같이 말씀이 나누어지고 같이 은혜를 나눔으로써 같이 믿음이 성장하고 단단해지고 그러면서 같이 서로를 섬기는 그 은사의 활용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교회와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바울이 얘기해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하는 세 번째는 끝까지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8절 9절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구별해서 부르셨고 우리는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요. 그러면서 우리는 은혜를 받아 누리죠. 그러면 이제 공동체 안에 성도들은 이제 우리 각자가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과 교제를 끊임없이 해 나가는 거예요. 언제까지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산다는 거죠. 그럼 이런 질문할 수 있어요. 아, 예수님과 끊임없이 교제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교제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냥 교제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고 실제로 그 말이 들리면 사실 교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훨씬 더 수월해질 텐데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눈에 보이시지도 않고 또 뭐 직통계시로 우리한테 막 말씀하시는 분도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럼 어떻게 예수님과 교제를 하느냐? 근데 그걸 세상 끝날까지 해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그걸 할 수 있게 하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느냐? 그 교제하는 방법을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교제의 방법은 무엇이냐? 뭐 지금처럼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그분을 만나는, 그분을 높이는 예배를 드리는 거, 이 교제의 수단이에요. 또한 평소에 그분의 뜻을 알기 위해서 큐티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직접 내가 보고 그 말씀 안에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내가 깨닫게 되는, 나에게 들려지는 은혜의 말씀, 레마라고 하는데 이 말씀을 내가 듣는 거죠. 그분과 대화하는 기도, 그렇죠? 나의 상황을 아뢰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그분이 주시는 마음을 내가 수용하는 기도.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 합당하도록 삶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 이것 역시도 끊임없는 교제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만 잘하면은, 그렇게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면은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는 삶의 그 끈을 놓치지 않고 살 것이고 주님 오실 그날 마지막 날에 책망받지 않을 만한 자가 되어 있음을, 그것은 무슨 말이냐? 인정해 주신다는 거죠. 나와 교제하기 위해서 네가 이런 삶을 살았구나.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그게 쉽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때는 이게 교제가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어떤 때는 이것이 전혀 안 되는 것처럼 소통이 끊어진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거 왜 그러느냐? 그 이유가 또 있다라고 얘기해요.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이 세상에 있는 한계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13장 12절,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2000년 전에 그 당시의 거울은 청동 거울입니다. 청동을 열심히 닦아가지고 그걸로 거울을 비춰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내 완전한 완벽한 모습을 깨끗하게 볼 수 있지만 그 당시에 청동 거울을 가지고는 잘 이렇게 했어도 막 이렇게 우그러진 부분도 있고 패인 것도 있고 하니까 왜곡돼서 보일 거 아니에요. 완벽하지 않은 부분. 그러나 여기에 있는 내 모습은 보여지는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 때에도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교제하는 것의 한계는 어느 부분에서는 왜곡될 수도 있고 어떤 때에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인 어떤 모습, 형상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족하고 불완전한 사람들로서 부족하고 불완전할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삽니다. 100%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해되고 100% 모든 것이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항상 완벽한 것 같으면서도 몇 프로가 부족해요. 우리 그런 때 있잖아요. 은혜를 많이 받은 것 같고 예수님과 충만한 교제를 나눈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분명히 그 한편으로는 찜찜한 부분이 있고 그 한편으로는 또 여전히 나에게 걱정거리가 있고 그 한편으로는 여전히 의문부호가 있는 것이 있죠. 그것은 당연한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당연한 현상 속에서도 우리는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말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끝까지 그분의 이름만 우리가 잘 부르며 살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맨 처음에 제가 제기했던 의문, 왜 이 땅에서 우리 교회 혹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혹은 목회자가 이러한 인상을 사람들에게 잘못된 이미지로 주고 살까? 이런 생각에서부터 출발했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은 분명히 주님의 가르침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럼 주님의 가르침에 의한 분명한 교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나님께로부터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부르며 찾는 사람들, 은혜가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들, 그러므로 은혜를 통하여 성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끝까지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완벽하지 않더라도 그분의 뜻을 쫓아가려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바로 정말 교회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말씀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